정치사법화에 대해서 우려하셨는데 오늘 국민의힘이 어, 탄핵 관련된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했는데 이거 취하하는 게 맞죠? 답변해 보십시오.
그건 뭐 제가 임의로 할 수 있는 건 아니, 예.
곤란하십니까? 네. 자, 그리고 탄핵이 많이 활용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먼저 정치적으로 해결돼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국회에서 해임 건의하면 대통령이 대부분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장관이 사임하는 방식으로 정치적 책임을 져왔거든요. 이 정부 단 한 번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탄핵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에요. 법적 책임 문제가. 그리고 파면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탄핵이라는 건 파면하는 것이고 징계 절차죠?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또 언론에 많이 보도됐습니다만 뭐 고등학교 대학 동기들을 농구팀장, 농구 감독으로 거액으로 고용을 했습니다. 세상에 이 에너지 공기업이 무슨 사기업도 아니고 사기업도 이렇게 하면 비판받지 않겠습니까?
또 농구단 있지 않습니까? 자리에도 없는 그 서울의 와이고 출신들 학맥 동원해서 그렇게 자리 만들어주고 이런 것들 마이너스 손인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손. 가는 데마다 막 이래 분탕질을 치는 것 같은데 정말 그 안 좋은 낙하산의 전형이죠.
네, 이게 산자, 산자부 국감에서 나왔던 것들인데, 아, 가스공사 사장이 자기의 아, 동문을 아, 농구단장으로 앉혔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의원님들이 질타하시는 거예요. 저 질타가 아, 동일한 기준으로 보면 후보자님에게도 그대로 적용돼야 되는 거 아닐까 싶은데, 예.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대통령께서 지명하신 것을 보면 뭔가 특별한 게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런 지점이 하나가 국민들이 이상하다라고 바라보고 계십니다. 근데 다른 기관도 아니고 헌법 수호의 최고의 기관의 수장인 헌법재판소 소장이라는 것은 또 남다른 의미를 가져요. 그래서 국민들이 이렇게 보시는 거거든요. 서울대 법대 칠 구학번들이 이 정권에서 굉장히 요직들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헌법재판소 소장까지 예, 지금 후보자님이 거론되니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다음 보여주시죠. 다행히 후보자님께서는 지난번 때 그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헌법소원에 대해서 회피를 하셨어요. 아, 이때 회피는 잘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국민들께서는 대통령 탄핵도 얘기하고 있는데 대통령 탄핵이 헌재로 오면 그때도 회피하실 겁니까?
어, 제가 그 서면 답변을 드린 게 있습니다만은, 예.
짧게 답변 주세요. 회피하실 겁니까?
이, 이 사건은 윤석열 개인이 이, 지,
아니요, 아니요. 지금 제가 얘기는 대통령 탄핵이 만약에 헌재로 넘어가게 된다면 그때도 회피하실 거냐고 물어본 겁니다.
지금 이 헌법 소원 회피하고는 사안이 다를 것 같습니다.
왜 다르죠?
그 직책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왜 다른 겁니까?
근데 제가
그 친분 관계 때문에 회피하셨는데 동일한 기준으로 친분 관계가 있으면 회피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건데 회피할 생각이 없으세요?
아닙니다. 그거하고는 다릅니다.
네, 그래서 대통령께서 지명하신 거 아닐까라는 의심들을 국민들이 하십니다. 국민의 의견을 전달하는 것이고요.
그때 그 상황에 가서 판단해 보겠습니다.
자, 네, 그때 가서 판단해 보시겠다. 아, 헌법재판관은 헌법기관이죠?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헌법상, 그러니까 재판권은 헌법상 권한인가요? 맞습니까?
예.
네. 자, 헌법상 권한인 어, 재판권도 경우에 따라서는 지금 제척 기피 회피처럼 일부 제한이 있을 수 있죠. 동의하십니까?
예, 그런 사유가 있으면은 뭐 가능합니다.
네. 예, 대통령의 사면권 그리고 거부권, 법률안 거부권, 제이요구권이라고 하죠. 이것도 헌법상 권한이지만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제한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뭐 생각 못 해봤습니다. 사면법 자체에서 그,
사면, 그럼 거부권, 예를 들면 거부권이 아, 지금 제척 기피 회피처럼 대통령의 친인척과 혹은 대통령 본인에 대한 법률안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하는 것 제한돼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어떻습니까?
전 뭐 제가 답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게 헌법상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왜 답을 못 하십니까? 대통령의 사면권, 법률안 거부권도 경우에 따라서 제한할 수 있다라고는 아까 답변하신 것 같은데 그 친인척이나 그 본인에 대한 가족에 대한 법률안이 나왔을 때 거부권 행사할 수 있다 없다 보십니까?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이렇게 생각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만약 헌법 문제로 제기된다면 그걸 검토한 다음에 제 입장을 정리해야 되지 않을까.